哎，那你10月份还在买，买月票又得到了，10月份要100多块钱，100多的话
여보,
就买一张一张的。
트레킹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?
트레킹?
어.
그 고생하고 나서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어. 고생하고 싶어서?
음식을 맛있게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고생하고 싶어서?
그러니까 고생을 한 거에 대한 보상을 잘 받고 싶어.
트레킹을 해서 받는 보상이 뭐야?
음식, 건강. 그냥 아무 말 하는 거야. 몰라, 그냥 좋은 걸 어떡해. 오빠는
어.
한지민이 왜 좋아?
한지민? 겁나 예쁘잖아. <laughs>
아니, 얼굴만 좋아, 예뻐서 좋은 거야? 그게 아니잖아. 복합적으로 좋은 거잖아.
되게 착한 것도 있는 것 같고. 난 연예인 중에서 좋다는 거지 뭐. 어? 여보 삐졌어?
아니, 아니.